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십칠 기 변리사 김강필이라고 합니다. 어, 십칠 년도 삼월부터 대략 준비를 해서 이십일 년도까지 한 사 년 정도 준비를 했고, 현재는 고려대학교를 졸업해서 바이오 분야 변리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이 분야에서 일하고 계신 부모님의 권유로 변리사에 대한 존재를 알게 되었고, 그렇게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뭐라도 시작하자라는 마음으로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 처음엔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친구들이 졸업을 하고 대기업에 취직을 한다던가 약사가 된다던가 뭐 의대를 간다던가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저 친구들을 다시 만났을 때 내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저 친구들과 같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점점 더 제 오기로라도 이 시험에 꼭 붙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며 이 변리사를 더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사 년 정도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삼수생이다 보니까 아마 이제 동차 때는 일 차가 동차 때 일 년, 삼수 때 한 삼 개월이 걸렸고, 이제 이 차 때는 대략 해서 삼 년 정도가 걸렸습니다. 네, 저는 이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스터디를 들어갔다던가 한 게 아니라서 사실 처음에 시작하기 참 어려운 부분이 많았는데요. 어, 구글링이나 아니면 이제 다른 정보 사이트를 통해서 이 시험을 준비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제 매년 같은 강사를 고르게 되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강사님의 강의를 수강하는 그 비용이 좀 만만치 않기 때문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항상 들었던 강사님만 다시 듣게 되고 그런 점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패스 상품으로 여러 강사님의 수업을 드-, 들을 수 있다면 아무래도 이제 강사님을 선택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전 일 차는 대부분 인강으로만 준비를 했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인강, 그 다음부터는 현강으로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강의를 수강하다 보면 협소한 공간에, 어, 현강 같은 경우에는 협소한 공간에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제가 아무리 조심을 하더라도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단 한 사람만 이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 저도 덩달아서 같이 뭐 어디 자가격리를 한다던가 하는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좀 상당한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네, 제가 생각하기에 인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강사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음질, 그리고 이제 이 공부를 하기 위한 판서라고 생각하는데요. 가끔 보면 이제 음질이 좋지 않아서 뭐 강사님 목소리가 좀 뭉개져서 들린다던가, 아니면 이제 화질 문제 그런 것 때문에 뭐 판서가 제대로 보이지 않아서 공부가 힘든 적도 종종 있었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판서가 조금 이제 안 보여서 공부에 좀 힘든 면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전자칠판이나 태블릿 같은 그런 최신 기기를 통해서 좀 더 뚜렷한 판서를 볼 수 있다면 확실히 공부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합격하고 나서 이제 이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로부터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어, 이제 어떤 시기에는 어떤 공부를 해야 되고 뭐 이 시기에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죠? 라는 질문이 좀 많았는데요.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확정된 커리큘럼이 아무래도 존재를 한다면 어, 사람들이 좀 저와, 저와 같이 정보를 얻기 힘든 환경에서도 아, 이때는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는 그런 하나의 공부 선택지가 되어서 아무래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장 재미있었던 과목은 상표법입니다. 상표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길거리를 가면서도 볼 수 있는 그런 상표들이 판례나 문제에 나와서 좀 보기 좋았고, 특히 이제 상표는 뭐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부하는데 좀 더 재미가 있었습니다. 반대로 이제 재미없었던 과목은 특허법입니다. 상표와는 다르게 아무래도 특허는 어떤 하나의 개념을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눈으로 봐도 확인하기 어려웠고, 그리고 이제 완전히 새로 접하는 새로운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공부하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저의 체력을 먼저 우선시 했는데요. 어, 종종 이제 너무 열심히 하다가 다음날 통째로 날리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서, 그럴 바에는 그냥 오늘 좀 천천히 하고 내일 더 많이 하자, 그런 생각으로 이제 여덟 시나 저녁 여덟 시나 아홉 시가 되면은 전 무조건 지-, 짐을 싸서 집에 갔습니다. 또 그렇게 준비를 하면서 병행했던 게 헬스인데요. 아무래도 저는 학교에, 학교 지하에 헬스장이 붙어 있다 보니까 매일매일 이제 한, 하루에 한 번 이제 숨도 돌릴 겸 헬스를 많이 다녔습니다. 네, 아무래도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합격할 거를 이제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당일을 맞이하게 됐는데요. 이제 한, 삼시다 보니까 거의 불합격 화면을 두 번이나 봐서 이번에도 또 불합격 화면이 나오면 어떨까 좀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제 합격하는 화면을 딱 보고 나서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아, 이제 내가 이 공부를 더 이상 안 해도 되는구나, 그런 안도감이 많이 밀려왔습니다. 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제 가장 큰 합격 비결은 어떤 문제가 나와도 항상 기본까지는 쓸 수 있도록 대비했던 점입니다.
네, 저라고 해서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험장에서 있을 일들을 좀 많이 대비하는 편으로 갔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에어컨 바람이 너무 세서 뭐 제가 추울 거를 대비해서 외투를 챙겨간다던가, 아니면 이제 시험을 치다가 제가 직접 경험한 일인데 어, 시험 끝나고 감독관님이 저한테 직접 찾아오셔서 다리 좀 그만 떨었으면 좋겠다라는 민원이 있었다라고 들은 적도 있습니다. 네, 그런 일이 있고 나니까 이제 다음에 비슷한 상황이 있더라도 아, 이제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대비를 해갖고, 하나가 더 있다고 하면 저는 이제 제가 시험을 치렀던 방에서 그 누구보다도 답안지 한부 추가만큼은 제가 제일 먼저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시험을 치렀습니다. 네, 제가 그때 제가 공부할 때는 이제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이 맞나라고 고민한 적이 많았는데, 다시 이제 제가 그때 저에게 한마디를 한다면 지금 하는 방법이 맞으니까 그냥 꾸준히 그대로 하라고 하고 싶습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기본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공부를, 공부하는 습관이나 아니면 시험을 치르는 실력 또한 무조건 중요한데, 그래도 이제 백 번째 문제를 준비하더라도 백일 번째 문제가 나오는 게 이 시험이기 때문에 항상 시험장에 들어가면 모르는 문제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모르는 문제를 만나더라도 어, 항상 기본 정도는 쓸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같은 고려대학교 학우분이 강사를 하시고 있다는 말을 들어서 한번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어, 본인이 직접 저한테 이제 자기가 상표법 실제 시험을 치르는 것처럼 영상을 찍어서 올렸다라고 알려주셔서 그 처음 동영상 올라왔던 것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네, 유튜브에 이 세진별 채널을 한번 들어가 봐도 어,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조회수가 많았던 이 동영상이 상표법을 실제 시험에서 치르는 모습을 촬영한 동영상이었는데요. 이 조회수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만약에 그런 컨텐츠를 준비하신다고 하면 뭐 실제 시험에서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뭐 그런 모습을 담은 컨텐츠를 준비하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김세진 변리사님은 좀 제가 생각하기에 상표법에 대한 열정이 좀 많으셔서 어, 최신 판례까지도 상당히 많이 공부를 하고서 이렇게 강의에 들어오신 게 기억이 납니다. 그런, 그런 것처럼 이제 오십오 회시지만 뭐 오십칠 회로 붙은 저도 상당히 많이 도움을 받았고, 또 수강 이후에도 뭐 이메일이나 고민 상담 같은 것도 많이 받아주셔가지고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네, 이 청상표법 교재의 강점은 압축이라고 할 정도로 변리사님께서 이제 판례든 문제를 푸는 방법이든 기계적으로 분석을 한 다음에 이를 압축을 하고 이제 실제 시험장에서 바로 압축 해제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교재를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 차의 경우에는 이 법전을 주는 시험이다 보니까 뭐 법조문보다는 이제 판례가 좀 많이 중요한 시험이었는데요. 이 법전을 주지 않은 일 차의 경우에는 반대로 뭐 판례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법조문도 많이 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김세진 변리사님께서 일 차 강의를 준비하시면서 이런 핵심을 담은 교재를 발간을 하신다면 이런 일 차의 법조문이나 아니면 그 외 어떤 것이라도 어떻게 압축을 하고 또 이제 어떻게 압축 해제를 할지 그런 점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상표법의 경우 전 이제 처음 동차 때는 상표법 때문에 꽈락을 했고, 이제 기득 때는 사십 점대 초반, 그리고 이제 이번 삼시를 치면서 오십 점을 넘겨서 거의 이제 제가 합격을 하게 된 게 상표법 덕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 삼시에 들어서면서 이제 변리사님이 알려주셨던 기계적 암기, 그리고 압축, 이를 압축 해제하는 방법을 더욱더 공부 방법에 채용을 했고, 이제 삼시 공부를 진행을 하면서 그동안은 그냥 대충 넘어갔던 판례나 아니면 문제 같은 경우에도 모두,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방법을 채용해서 더욱 공부를 했고, 그 덕분에 제가 이렇게 합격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김세진 변리사님, 어, 변리사님이 알려주신 공부 방법이나 아니면 저, 제가 드렸던 고민 상담을 많이 들어주셔서 제가 이렇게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많은 변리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좋은 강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